안녕하세요. 채식사랑 마리아입니다. 오늘은 한가위 특집 전국 송편 모음 준비해봤어요. 한가위는 우리 순수 우리말이에요. 보통 추석 또는 중추절이라고 부르는데요. 가을에 제일 아름다운 밤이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오늘은 대표적인 송편들을 한번 모아봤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모시잎색이죠. 전라도 지역의 대표적인 떡이에요. 흑임자, 또 동부콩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녹두 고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충청도 지역이에요. 충청도 지역은 호박이 많이 나니까 이렇게 호박 모양 떡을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 그리고 또 도토리, 밤 이런 송편 만들어서 먹는다고 해요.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왕송편이에요. 충청도 당진 지역에서 주로 이제 많이 먹는 왕송편이고요. 여기는 또 서울 지역이에요. 서울은 아주 작고 입에 쏙 들어가게 앙증맞게 만들죠. 그리고 또 여기는 경상도 지역이에요. 경상도 지역에 쑥, 그 다음에 단호박, 그 다음에 이제 그냥 흰 송편 이렇게 준비했고, 여기는 또 강원도 지역이죠. 강원도 지역은 이렇게 감자 송편, 그리고 또 이렇게 강릉 지역은 또 밤송편 먹어요. 그리고 여기 감자 송편은 이거는 수제로 한 거예요. 그냥 우리가 떡집에서 먹는 그런 전분이 들어간 떡이 아니고요. 즉석에서 강판에 감자 갈아서 그거를 녹말을 딱 걸른 거를 거기다가 팥소를 넣고 찐 거거든요. 굉장히 맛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주도 송편이에요. 제주도는 외계인 송편 또는 달떡이라고도 해요. 달 모양으로 빚었다고 해서, 그래서 안에 완두배기 또는 이제 녹두고물 이렇게 두 가지 소가 있고요. 그러면 일단 서울 지역 떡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예쁘죠? 깨소가 들었는데요. 설탕물이 같이 나오네요. 굉장히 달달하고 맛있어요. 앙증맞아서 아주 그냥 먹기도 좋네요. 그리고 여기는 또 충청도 지역 한번 더 먹어볼게요.
호박 모양이죠? 여기 소는 호박이에요. 맛있네요. 달지 않고 담백하고 맛있어요. 이거는 깨소가 들었네요. 굉장히 맛있는데요. 이것도 깨소예요. 요거는 도토리 송편이에요. 깊이 고물이 들었거든요. 단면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깨가 들었네요. 맛있는데요. 여기는 율피 송편이에요. 율피가 밤 속 껍질이죠. 굉장히 쫄깃하네요. 요 안에 고물은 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가루를 넣고 만든 건데요. 굉장히 담백하면서도 단맛이 우러나니까 이 껍질이 쫄깃함하고 잘 어우러져서 굉장히 맛있네요.
아우, 맛있어요. 밤 알갱이도 막 씹히는데요. 여기는 또 경상도 지역 또 한번 송편 먹어볼게요. 녹두고물이 들었네요. 굉장히 맛있는데요. 밤가루 먹는 그런 맛이 나요. 굉장히 독특하고 맛있네요. 정말 맛있다. 요거는 또 단호박이죠. 쑥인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녹두고물이에요. 좀 고소하네요. 녹두고물은. 전라도 지역의 또 모시잎 송편이죠. 이거는 흑임자가 들어있어요. 흑임자 향이 물씬 나고 달지 않고 맛있네요. 여기는. 이거는 또 다른 집에서 또 사온 흑임자 모시잎 송편이거든요.
같은데 다른 맛이네요. 여기는 덜 달고 조금 더 단데 이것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정말. 요거는 녹두국물이죠. 여기는 또 동부콩, 콩을 통째로 넣은 거예요. 콩도 구수한데요. 제가 들기름이랑 소금을 듬뿍 넣었거든요. 그래서 그 들기름 향에 소금 간이 적절히 돼서 그게 너무 맛있네요. 그리고 참 제가 요거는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요. 경기도 지방에서 주로 먹는 떡이에요. 속에는 푸른 콩이 들어있거든요. 요 노랗게 보이는 게 콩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네요. 이제는 제주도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제주도 달떡이라고도 해요. 여기 완두백이 들었네요.
완두소가 달콤해서 맛있어요. 이거는 계피 고물이 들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완두배기가 더 맛있네요. 달달해서. 그러면은 또 강원도 지역에 이 감자 송편을 먹어볼게요. 이거는 감자를 갈아서 앙금을 꼭 짠 다음에 팥소를 넣고 찜통에 찐 거거든요. 이거는 또 다른 집에서 만든 감자 송편인데요. 먹어볼게요. 요 집 거는 굉장히 부드럽네요. 너무 부드러워요. 말캉말캉. 그리고 요 집은 조금 더 쫄깃쫄깃하고요. 여기는 부드러워서 먹기가 조금 편하긴 하네요.
여기가 부드러워서 조금 더 먹기가 좋네요. 요거는 강원도 강릉 지역에서 먹는 송편이에요. 밤을 통째로 넣고 먹는 거거든요. 담백하고 맛있어요. 왕밤이 한 개가 정말 통째로 들어가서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은 그런 크기예요. 요거는 또 팥 송편이네요. 와, 굉장히 이 팥이 굉장히 달달하면서 맛있는데요. 통팥이 들어갔어요.
이거는 또 녹두 송편이네요. 이거는 저같이 밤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할 맛이에요. 와, 굉장히 크죠?